안녕, 숙명여대 임나현이야. 와! <laughs>
안녕. 나는 단국대학교 공연영화학부에서 영화를 전공하고 있는 전원정이라고 해.
안녕, 나는 연세대학교 언더우드 학부 경제학과에 재학 중인 박근아라고 해. 반가워.
안녕, 나는 경희대학교 미디어학과에 재학 중인 오성민이라고 해.
나는 어릴 때도 그렇고 고등학교 때도 그렇고 사실 늘 말이 많은 편은 아니었거든. 항상 조용한데 그런데 은근 한마디씩 드립치는 걸 좀 좋아해가지고 조용한데 웃기다라는 평을 많이 들었던 것 같아.
공부를 하기 전에는 좀 어중간한 학생이었던 것 같아. 왜냐하면 수업도 듣기는 하는데 막 눈에 띄지도 않고 그러다가 이제 목표가 좀 생기고 좀 경각심을 느끼니까 그때부터는 닥치는 대로 입시 정보를 알아봤던 것 같아. 그래서 고등학교 3학년 때는 별명이 약간 진학사, 걸어다니는 진학사 유플라이.
나는 눈치가 없는 학생이었는데 왜 반에서 친구들끼리 싸움이 생기거나 사귀거나 하는 걸 정말 눈치를 못 채가지고 막 1년 있다가 알아채고 6개월 있다가 알아채고, 그래서 친구들이 아, 쟤 또 뒷북친다 이런 말을 정말 많이 했던 걸로 기억하고 있어.
나는 일단 되게 밝았어. 엄청 밝아서 정말 많이 웃어가지고 좀 많이 다른 사람들과 두루루 친했던 것 같고, 그리고 정말 성실했던 것 같아. 가장 행복했을 때는 아무래도 먹을 때가 가장 행복했는데, 우리 급식표 받으면은 형광펜 꺼내가지고 밑줄 치잖아. 제일 맛있는 거. 그런 식으로 밑줄 치면서 시계 보고서 점심시간 5분 전부터 이게 심장이 떨리는 거야. 오늘 되게 맛있는 거 먹을 수 있겠다. 두 개 받아야겠다. 이런 생각으로 너무 기뻤던 것 같아.
나는 우리 기숙사 점호가 정확히는 기억이 안 나는데 한 11시 20분쯤이었거든. 그리고 심야 자습이 12시였어. 그래서 딱 그 40분 동안 자유시간이 있었거든. 그래서 그 시간 동안 밑에 기숙사 지하에 내려가서 친구들이랑 라면 자판기에서 라면 사 먹고 또 그 기숙사 앞에 운동장에서 친구들이랑 그냥 계속 뺑뺑이 돌면서 산책하고 얘기하고 한 게 되게 소소했지만 즐거웠던 기억이었던 것 같아.
후회되는 거는 내가 눈치가 없지만 굉장히 성실한 <laughs> 학생이었어서 거의 개근을 했어. 근데 지금 다시 생각해보니까 학교도 조금 빠지고 땡땡이 치고 어디 놀러 갔으면 훨씬 더 좋은 추억들이 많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 점이 조금 후회가 돼.
목표를 좀 늦게 정한 것. 나는 고1에서 고2로 넘어갈 때마다 지망하는 과도 계속 바뀌었고 과나 원하는 학교가 없었기 때문에 공부에 좀 진심으로 다하지 않았던 것 같아.
다시 돌아간다면 처음부터 가고 싶은 학교와 과를 좀 정했을 것 같아. 그게 좀 후회가 돼.
입시 과정에서는 내가 삼수를 했단 말이야. 근데 그 택배 온 것 중에서 삼수 마지막 택배가 있었는데 그게 뭐였냐면은 택배 열었는데 가족이 A4용지에 접어가지고 그림을 그린 거야. 그림도 그리고 편지도 써가지고 이렇게 A4용지를 펼치면은 그림도 보여지고 막 가족이 나한테 힘내라 이런 식으로 써놨는데 그거 보고서 와 너무 마음이 막 따뜻해지고 고맙고 그렇더라고. 그게 가장 기억에 남는 것 같아.
아무래도 내가 실기과다 보니까 나는 시나리오 글을 써서 학교에 들어갔는데 내가 실기 시험을 보던 날이 내가 가장 좋아하던 분이 돌아가신 기일이었어. 그래서 아침에 되게 열심히 기도를 하고 들어가서 그분 이야기를 썼는데 이제 나중에 보니까 합격이더라고. 그래서 지금 다시 떠올려 보면 그때의 기억이 가장 인상 깊었던 것 같아.
나는 내 장점을 살리는 방법을 배울 수 있었던 것 같아. 왜냐하면 아무래도 대학교한테 나를 뽑아달라고 하는 3년의 과정이었으니까 내가 잘하는 거랑 또 나를 표현하는 방법 같은 거를 혼자서 계속 연구를 하면서 그래도 성장할 수 있었던 것 같아.
노력이랑 결과가 정비례하진 않는데 비례하긴 하는 것 같아. 그래서 이 비례도를 높이려면 전략도 잘 세워야 되고 계획도 잘 짜야 되고 여러 가지로 챙겨야 할 게 많다는 걸 배웠고.
이건 내가 그때 배웠지만 아직까지 실천을 못하고 있는 것 같기도 한데 너무 당장에 눈앞에 있는 거를 막 허덕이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 조금 더 먼 미래를 보고 그 목표로 향할 수 있는 다양한 방법들을 찾아보는 게 좋을 것 같다를 입시를 하면서 많이 깨달았어.
난 아무래도 입시가 삼수까지 하다 보니까 되게 길었거든. 그래서 배운 게 많긴 하지만 그중에서 얻은 게 기억에 남는 게 있다면은 되게 어떠한 힘든 일이 있더라도 잘 극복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자신감이나 용기가 있는 것 같아. 음, <laughs> 어, 너무 열심히 하려고 안 해도 되고, 너무 자책하지 말고, 그러니까 너는 노력을 덜 했다 생각하지만 결국엔 최선을 다했다라는 거를 생각하면서 만족을 했으면 좋겠어. 고생했다는 거 말을 해주고 싶어.
내가 고등학교 때 입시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아가지고 맨날 가족들한테 히스테리를 부렸거든. 맨날 막 다 뒤엎고 <laughs> 그랬었는데 너무 그러지 말고 불안해하지 말라고 말해주고 싶어.
할 땐 하고, 아니, 할 거면 제대로 하고, 놀 거면 팍팍 놀고, 어차피 노력하면 할 수 있으니까 좀 매 순간에 진심으로 했으면 좋겠다. 두 번째는 그래도 고맙다.
나는 스트레스 받지 말고 건강이 제일 중요하다는 말을 해주고 싶어. 왜냐하면 사실 모든 고등학생들이 그렇겠지만 입시 과정에서 스트레스를 되게 많이 받고 아픈 친구들이 되게 많잖아. 근데 나도 조금 건강이 되게 좋지는 않았고 몸을 잘 챙기지 못한 것 같아서 스트레스 받지 말고 건강 챙기면서 하라는 소리를 하고 싶어.